안녕하세요, 마씸입니다. 자, 오늘 찍을 컨텐츠 마씸이 뽑은 캐릭터 top5입니다. 캐릭터 top5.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 다른 사람이 생각한 거랑 다를 수도 있고, 내가 써봤는데 이것보단 이게 더 좋아 라고 할 수도 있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써보고 좋았던 캐릭터들이 있으면 댓글로 이렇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써봤던 거 아니면은 봤었던 거 위주로 뽑은 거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생각하는 거 없을 수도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죠. 5위 top5. 5위는 어떤 캐릭터냐? 바로 바로 이번에 출시될 5주년 2탄으로 출시될 캐릭터입니다. 하시발트라는 캐릭터고요. 하시발트라는 캐릭터는 이제 힘 속성의 0번대 킬러를 갖고 있고요. 힘 속성의 0번대 킬러인 게 살짝 이제 떨어지죠. 그런데 여기 보면 배틀 시 일정 시간 무적, 배틀 시작 시, 배틀 시 반격, 적 방벽 관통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이게 뭐냐? 이번에 나오는 특성이 두 가지. 배틀 시작 시 일정 시간 무적, 아주 좋습니다. 배틀 시작 시 일정 시간 동안 배틀 시작 이 어빌리티를 가진 캐릭터는 무적이 됩니다. 적의 공격에 데미지를 받지도 않고 상태 이상에 대한 능력도 받지 않는다. 아주 아주 좋죠. 근데 거기에 추가로 달린 게 배틀시 반격. 배틀시 적에게 공격을 받으면 자동으로 반격해줍니다. 데미지를 준다는 거죠. 반격 시에 진행 중인 공격은 계속됩니다. 이걸 보시면 그냥 공격하면 일정 데미지를 퍼센트로 이렇게 돌려준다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상태 이상에 의한 데미지의 반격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것은 뭐 독 데미지나 화상 데미지에 대한 그 틱 데미지들을 그거는 좀 제외한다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그것까지 되면 엄청 사기겠죠. 그래서 하시발트는 배틀용 캐릭터로 어마무시한 개사기로 나왔다. 배틀 다 씹어 먹어야 된다. 이거는 현질을 유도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너무 너무 사기입니다. 현질에서라도 솔직히 뽑으면 배틀은 다 씹어먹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스펙입니다. 일단은 스킬 메커니즘들이 어떤지, 뭐 범위기가 있는지 그런 것까지는 확실히 아직 안 나와서 모르는데, 이런 특성만 봐서는 배틀에서 1위다. 배틀에선 그 누구도 이길 수 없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5위인 이유가 배틀에만 너무 치중돼 있어서 더 상위로는 못 올리고, 한 가지 쪽이라도 엄청나게 넘사벽으로 이렇게 특화가 돼 있으면 솔직히 상위로 랭크 할만하죠. 그래서 배틀용으로 1tier이기 때문에 저는 top5 5위에 랭크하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4위는 바로 그림조. 마음 속성의 그림조입니다. 일단 속성 엄청 좋죠. 마음 속성이면 킬러도 사신 속성이다. 사신 속성이면 무난한 겁니다. 킬러 속성이 두 가지가 아니면 무난무난한 호로 아니면 사신이 제일 무난한 속성이다. 그림조가 활약할 수 있는 건 거의 모든 컨텐츠를 활약할 수 있다. 적 가드 무효가 달려있고요. 잠복 무효화도 달려있습니다. 모든 컨텐츠에서 활용이 가능하고 아쉬운 점 배틀에서는 살짝 티어가 떨어져서 배틀에서는 사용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주 컨텐츠인 스토리, 공투 이런 컨텐츠에서는 엄청나게 수월하게 돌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특성이죠. 가드 무효랑 잠복 무효. 그래서 주 컨텐츠에서 엄청나게 수월하게 돌 수 있게 이렇게 활용할 수 있다. 그래서 저는 4위에 랭크 시켰습니다. 엄청 메리트 있는 소울 특성이에요. 스킬 메커니즘이 살짝 떨어져서 배틀에서는 별로다. 자, 그럼 바로 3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위도 이번에 나올 2주년, 5주년 2탄으로 나올 천년혈전편 이시다 우류입니다. 천년혈전편 이시다 우류. 일단은 속성이 기술 속성, 킬러는 사신킬러. 사신킬러까지는 나쁘지 않죠. 근데 속성이 지혜랑 마음이 아닌 게 살짝 아쉽다. 링크용으로도 딱 적당합니다. 강공격 쿨타임 단축. 근데 이제 습득 가능한 어빌리티 보시면, 소울 특성 보시면 적 가드 무효가 있죠. 이거 하나만으로도 큰 점수 먹고 들어갑니다. 근데 상태 이상 반사 회복. 2번 나오는 또 특성입니다. 상태 이상 반사 회복 다 같이 알아봅시다. 상태 이상 공격을 받으면 공격을 한 적에게 동일한 상태 이상 효과를 반사시키고 자신의 상태 이상이 걸리지 않고 체력이 회복된다. 이거 엄청나죠? 근데 뭐 맵에 설치된 장치로 걸리는 효과나 보스에 의한 상태 이상 효과는 이 어빌리티는 쓸모가 없다. 그래서 레이드용으로는 살짝 아쉽게 떨어진다. 그래도 쓸 수는 있죠. 그리고 적으로부터의 상태 이상 공격의 데미지는 발생함으로, 그러니까 독 데미지나 화상 데미지로 받는? 아니지. 그러니까 다른 상태 이상이 걸린 스킬로 공격할 때 그 공격을 무시하는 게 아니라 데미지는 들어오되 상태 이상만 반사된다라는 말인 것 같아요. 근데 죽으면은 상태 이상 공격에 의해 죽으면, 그 데미지에 의해 죽으면 체력은 회복되지 않고 상태 이상만 그 대상에게 반사시킨다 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나와봐서 써보면 더 정확하게 알 수 있겠죠. 근데 이게 저 가드 무효가 달렸고 상태 이상 반사를 갖고 있으면 솔직히 어느 컨텐츠든 다 활용이 가능합니다. 상태 이상 반사를 하면 스토리, 공투, 상태 이상 넘쳐나죠. 그런 거 다 반사시키고, 그리고 이제 배틀에서도 상태 이상 오는 거 반사시키고, 자기는 체력 회복하니까 자기 회복 능력도 있고 오래도 살고, 상태 이상도 안 걸리고 엄청난 메리트, 어느 컨텐츠든 다 가서 활용할 수 있다. 주 컨텐츠들 배틀도 가능하고 그룹 배틀에서도 엄청 요긴하게 쓸 수 있겠죠. 아쉬운 게 속성 때문이다. 그래서 3위에 랭크하게 됐습니다. 나와서 써보면 스킬 메커니즘이 어떻게 되는지만 보면 한 2위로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특성입니다. 솔직히 상태 이상 반사는 그만큼 아주 좋은 특성이다. 스킬 메커니즘이 더 좋으면 2위로도 올라갈 수 있다. 1위는 부동의 1위다. 자, 그러면은 3위까지 알아봤고요. 이제 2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위는 다들 잘 아시는 5주년 이치고입니다. 바쿠야의 하위 호환으로서 2위로 랭크됐고요. 아쉬운 점은 힘 속성이라는 거, 지혜랑 마음 속성이 아니라는 거. 아주 좋은 점은 킬러 효과가 두 개다. 호루랑 아랑칼 킬러. 어느 컨텐츠에서든 다 활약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근데 근접인 게 살짝 메리트가 떨어지면 약체를 다 달고 있어서 아주 아주 좋다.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저 가드 무효와 레드 공격 무효, 관통이 달려 있어서 어디서든 다 쓸 수 있다. 내 스킬 메커니즘이 살짝 떨어지는 부분이 있어서 근거리에 전체 범위 공격도 없고 지속적으로 때리는 그런 스킬도 없기 때문에 2위에 랭크됐다. 배틀에서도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다. 그래서 저는 이치고를 2위로 랭크했습니다. 그럼 1위는 제가 평소 컨텐츠 영상에서도 계속 말했던 바쿠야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제가 선택한 top5 중에서 1위는 바쿠야입니다. 일단은 킬러 속성 사신호로 아주 아주 좋고요. 너무 좋은 지금 킬러 속성입니다. 근데 주 속성이 신속 속성이다. 너무 너무 아쉽습니다. 이 하나 때문에 살짝 점수가 까입니다. 너무 아쉬워요. 지혜나 마음이면 그냥 완벽하게 부동의 1tier가 될 수 있었는데 1등이. 이게 살짝 아쉽습니다. 나중에 더 좋은 캐릭터가 나오면 내려갈 수도 있는 여지가 있는 그런 캐릭터다. 소울 특성을 한번 알아볼게요. 소울 특성 보시면 저 가드, 블루 공격 무효, 관통이 달려있어서 또 모든 컨텐츠에서 활용이 가능하죠. 근데 이 특성이 달려있는데도 원거리다. 이거는 뭐 거의 천하무적이다. 안정적인 딜을 넣을 수 있다. 거의 죽지도 않을 만큼 멀리서 때리니까 거의 죽지도 않겠죠. 근데 가드도 없고 블루 공격 무효도 이제 안 통해. 1tier입니다. 모든 컨텐츠가 다 가능해요. 근데 또 스킬 메커니즘이 워낙 좋아서 직발로 나가는, 직발까지는 아닌데 거의 직발급으로 나가는 이제 범위기가 있고, 적을 이렇게 두 번째 스킬로 적을 이렇게 모아주면서 지속 데미지를 주는 그런 스킬도 있기 때문에 스킬 메커니즘 자체가 워낙 좋아서 다른 캐릭터들은 비빌 수가 없을 정도로 너무 좋다, 바쿠야가. 여러분들은 꼭 바쿠야 다 뽑으셔서 키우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풀강 하려고 바쿠야를 열심히 뽑고 있는데 지금 한 10,000개 이상 뽑았는데도 아직까지는 뭐 3강이 최고입니다. 지금 3마리밖에 못 먹었어요. 저는 영상 이걸로 마치면서 빨리 노가다에서 내일이 뽑기가 끝이니까 빨리 노가다에서 바쿠야를 더 뽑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고 유용한 정보를 얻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또 내가 모르는 캐릭터가 많으니까 자기가 썼던 캐릭터 중에 아, 이건 진짜 좋은 것 같은데 하는 캐릭터가 있으면 댓글로 이렇게 여러 많은 사람들과 공유해 주시면 상당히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